여기는 저희가
사용하는
사회과학관입니다.
저희는 주로 이 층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강의실을 들어가다 보면 한샘, 학생회, 초아, 로타렉트가 있습니다. 한샘은 정신건강 분야로 공모전 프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정신건강 봉사동아리라고 합니다. 학생회는 학과 행사를 주도적으로 진행하는 중심 역할의 학생자치기구이며, 초아는 지역사회 협약기관의 정기봉사활동을 통해 사회복지 역량을 키우는 실속 있는 동아리라고 하는데요. 로타렉트는 로타리 클럽에서 파생되었으며 타학교 학생들과 교류할 수 있는 대학생 봉사 동아리입니다.
수원과학대학교 사회복지과 큐 앤 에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노인복지론, 정신건강론, 장애인복지론, 사례관리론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례관리론은 현장실습 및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과목이며, 사례관리는 사회복지 현장에서 사례관리 경력이 풍부한 교수님과 많은 이 학년 학생들이 현장에 나가기 전 학습하는 꼭 필요한 교과목입니다.
저희 학과는 사회복지사, 청소년 지도사, 국가 자격증을 두 개 취득을 할 수 있고 일 인 일 동아리 활동을 함으로써 진로 탐색, 우수한 교수진과 풍성한 네트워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역사회복지관, 노인복지시설, 아동복지시설, 장애인복지시설 등과 문화의 집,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사회복지 공무원 등으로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청소년 지도사 삼 급 자격증,
실버코치 상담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강의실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중이었나요?
아, 오늘 사례관리 수업이 있어서 미리 연습을 할 겸 일찍 강의실에 왔습니다.
아, 네, 저도 책 한번 보려고 조금 일찍 왔어요.
혹시 지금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네.
네.
사례관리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현재 사회복지 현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례관리이므로 현재 배우고 있는 사례관리론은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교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하고 복합적인 클라이언트와 가족의 욕구를 충족시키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전문적인 실천 방법입니다.
사례관리 수업에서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사례관리 정의, 사례관리자의 역할, 사례관리 실천 과정과 실제 사례에 대한 이론을 배우고 교수님과 친구들과 함께 토론하고 수업하는 방식으로 사례관리론을 학습합니다.
재학생으로서 사례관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사례관리의 이론과 실제 사례를 듣고 학습하면서 예비 사회복지사로서 사례관리가 현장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사례관리자로서 역할과 기능은 어떠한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수업입니다.
사례관리론이 현장에서 어떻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취업을 하고 클라이언트에게 제가 직접 사례관리를 하게 되었을 때 사례관리론에서 사례관리자의 역할, 사례관리 실천 과정 등 이론으로 학습했던 것과 실제 사례를 올려 시도해보고 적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회복지사가 되었을 때 내담자의 욕구와 문제점 등을 파악하고 내담자의 욕구를 충족시켜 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많은 경력을 가지고 계신 교수님께
사례관리론을 배우고 싶은 학생은
모두 수원과학대학교 사회복지과로 오세요.
오세요.
A few moments later.
아니, 아니, 그냥 어쨌든 우리는 그것만 따면 되니까.
아니, 큐 앤에이 시작하겠습니다 할까?
어,
짠! 지금부터 큐 앤 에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수원과학대학교 사회복지과의 큐 앤 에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 큐 일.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노인복지론, 정신건강론, 장애인복지론, 사례관리 등이 있습니다.
큐 이. 저희 학과는 사회복지사와 청소년 지도사 국가자격증 두 개를 취득할 수 있고요. 일 인 일 동아리 활동을 함으로써 진로 탐색, 우수한 교수진과 풍성한 지역사회 네트워크를 이루, 이루어져 있습니다.
큐 삼. 지역사회 종합복지관, 노인복지시설, 장애인복지시설, 아동복지시설, 문화의 집 그 등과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사회복지공무원으로 취업을 하게 됩니다.
큐 사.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청소년 지도사 삼 급 자격증, 실버코칭 상담사 자격증을 취득 가능합니다.
저 우리 한 번만 다시 찍자. 저 카메라 한 번도 안 쳐다봤어요.
시선이 카메라 있는 거 같은데?
사례관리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사회복지 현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망했다. 잠깐만요.